부력클제 행오 정약용. 유쾌하지 않을까 정약용, 정약평. 초요절정 권유콩, 초요절정 권유공, 깎아지른 절정을 힘겨웁게 오르니 운무중중하개풍, 운무중중하개봉, 구름 안개 겹겹이 시야를 막았다. 향만서풍 취백일, 향만서풍 취백일, 저무는 저녁 서풍은 태양이 불어오는데 일시정로 만천풍, 일시정로 만천봉, 천봉만학 산봉 우리 일시에 다 보이면 부역크체, 부력크제, 유쾌하지 않을까? 부력클제 행육 정약용. 유쾌하지 않을까 정약용. 영참국촉 역참함, 영참국촉 역참함, 야윈 말이 힘겹게 험한 길을 지나다가 석각임초 파객삼, 석각임초 파객삼, 돌뿌리 나뭇가지에 옷자락이 찍혔다. 하마등주 전로원, 하마등주 전로원, 말을 내려 배 타고 평온한 앞길 따라 석양고개 순풍범, 석양고개 순풍범, 석양의 순풍의 돛을 높이 달고 가면 부역크체, 부력크제, 유쾌하지 않을까? 부력클제 행칠 정약용. 유쾌하지 않을까 정약용, 정약평. 소소목엽 하강코, 소소목엽 하강고, 소소히 낙엽은 강언덕에 떨어지고 황흑천광 축소토, 황흑천광 축소도, 우중충한 하늘빛의 흰 파도 넘실대는데 의대표요 풍리릿, 의대표요 풍리릿, 옷자락 휘날리며 바람 속에 서 있으면 황희선학 쇠상모, 황희선학 쇠상모, 하얀 깃을 비서드는 선악과도 같으리니 부역크체, 부력크제, 유쾌하지 않을까? 부력클제 행팔 정약용. 유쾌하지 않을까 정약용, 정약평. 린인 옥각 장정심, 린인 옥각 장정심, 이웃집 처마구석이 앞마당 막고 있어. 량일무풍 청일름, 량일무풍 청일름, 서늘한 날 바람 없고 맑은 날 그늘 졌는데 청매백김 제회거, 청매백금 제회거, 백금 돈으로 사서 모두 다 헐어내고 안전무수 득요잠, 안전무수 득요잠, 먼 산 맷뿌리가 눈앞에 환하다면 부역크체, 부력크제, 유쾌하지 않을까?